저 지금 보면 여기 안테나, two antenna, 예.
Two antenna.
머리, 가슴, 배.
머리, 가슴, 배.
얘를 그래서 곤충이라고 하는 거예요. 곤충, 곤, 충, 충, 곤충.
곤, 춘, 충, 곤충.
곤충 equal insect?
Insect.
Insect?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Insect.
네. 여왕벌은
아.
그 알을 산란을 해요. 산란. 알, egg.
Egg, egg. 산,
산란? 산란.
산란.
산란. 예.
쓰세요.
4 day, 4 days larva.
아, larva.
Change.
한국어
Larva, 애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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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계속 맨날 하는 말이지만 그거를 전혀 못하는 외국인한테 그런 거를 가르치는 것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았어요. 네.